새로운 코로나십구 변이 바이러스 감염 사례가 뉴욕시에서 확인됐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상호관세 명령 무효 판결을 이심 법원이 일시정지한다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공항세관에서 식품류 등 금지 물품 반입에 대한 검역이 크게 강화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뉴저지주 서던 오션 메디컬 센터 간호사들이 유월 구일 파업을 예고했습니다. 대형 로펌 출신의 한인 변호사가 피피피 부정수급 혐의 관련 연방법원이 관련 자산 몰수 명령을 내렸습니다. 아칸소주의 한 초등학교에서 유치원 졸업식 행사 도중 학부모들이 격렬한 몸싸움을 벌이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TV News9 주현우입니다. 새로운 코로나십구 변이 바이러스 감염 사례가 뉴욕시에서 확인됐습니다. 세계보건기구는 현재 새로운 코로나십구 변이 바이러스를 감시 대상으로 분류하고 아직까지 공중보건에 큰 위협이 되지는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새로운 코로나십구 변이 바이러스가 아시아 지역을 중심으로 빠르게 확산하고 있는 가운데 뉴욕시에서도 변이 바이러스 감염이 확인돼 보건당국이 주시하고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이십팔 일 엠비 일팔일 변이 바이러스가 주로 동지중해, 동남아시아, 그리고 서태평양 지역에서 확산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해당 지역에서 미국으로 입국한 여행객 가운데 이 변이에 감염된 사례가 확인됐으며 현재까지 캘리포니아, 워싱턴, 버지니아, 그리고 뉴욕주 등에서 검출됐습니다. 이 엠비 일팔일 변이는 오월 중순을 기준으로 전 세계 유전자 분석 샘플 가운데 약 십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이 변이를 주의 깊게 관찰하고 있다면서도 현재 접종 가능한 코로나십구 백신이 여전히 변이 바이러스에 효과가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공중보건상의 위험은 낮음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위험 정도는 높지 않지만 전파력은 상당히 빠른 바이러스라고 경고하고 나섰습니다. 한편 로버트 F 케네디 주니어 보건국장이 이십칠 일 건강한 어린이와 임산부에 대해서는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을 더 이상 권고하지 않는다고 발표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 같은 발언은 질병통제예방센터의 권고와는 상반되는 내용으로 씨디씨는 생후 육 개월 이상 모든 국민에게 연례 백신 접종을 권고해왔습니다. 하지만 케네디 보건국장은 명확한 과학적인 근거나 자료를 제시하지 않은 채 이 같은 입장을 밝혔고, 이에 씨디씨는 별도의 공식 입장을 밝히지 않고 보건복지부로 문의할 것을 언론에 안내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보건국과 질병통제예방센터가 서로 다른 소리를 내면서 국민들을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다고 지적하고 나섰습니다. 이어 백신 접종 관련 지침은 반드시 과학적 근거와 자료를 바탕으로 전문가와의 합의를 거쳐 내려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세계 칠십구 개 부과한 상호관세 명령은 위헌이며 무효라는 판결이 나온 지 하루 만에 이심 법원이 일 심 판결 효력을 일시정지한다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에 세계 각국은 또다시 혼란에 빠졌는데요. 전 세계 경제를 미 사법부의 결정이 좌우하는 전례 없는 경제 사법화 정국이 펼쳐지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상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연방항소법원은 국제비상경제권한법에 근거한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부과는 무효라는 원심 판결을 일시 중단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앞서 국제무역법원은 재판부 삼 인 전원일치 의견으로 상호관세는 위법하다고 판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트럼프 대통령이 도입한 상호관세는 캐나다, 멕시코, 중국에 대한 관세도 십 일 내에 취소하도록 했습니다. 하지만 항소법원이 이러한 판결에 일시 중단 결정을 내리면서 트럼프 행정부의 상호 관세 등은 당분간 유지될 예정입니다. 다만 항소법원의 일 심 효력 정지는 일시적인 조치로 본안 소송 내내 이어질지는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뉴욕타임즈는 항소법원은 판사들이 트럼프 행정부의 장기 집행 정지 신청을 포함해 쟁점들을 정리하는 시간을 벌기 위해 행정적 근거에 따라 집행 정지를 허가했다고 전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상호 관세를 두고 연방법원의 결정마저 혼선을 빚는 가운데 미국과 협상 테이블을 차린 세계 각국은 일단 신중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유럽연합은 법원의 결정과 관계없이 계획대로 미국과 대면하기로 했습니다. 다른 나라들도 관세를 둘러싸고 불확실성이 커지는 상황에 조심스럽게 반응하고 있다고 뉴욕타임즈는 전했습니다. 미국으로 수출되는 전 세계 제품이 상호 관세의 영향을 받는 가운데 한국을 비롯한 주요 수출국들은 이제 미국 판사들의 입만 바라보는 형국이 됐습니다. 전 세계 경제를 미 사법부의 결정이 좌우하는 전례 없는 경제 사법화 정국이 펼쳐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미국에서는 이번 소송 말고도 여러 건의 관세 소송이 진행 중이어서 대법원의 최종 판결이 나올 때까지 불확실성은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KBTV News 전상희입니다.
공항에서 입국 심사뿐만 아니라 세관에서 식품류 등 금지 물품 반입에 대한 검역이 크게 강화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검역당국은 특히 질병이나 해충이 퍼질 위험성이 높은 특정 품목과 과일, 식품 등에 대한 검색을 강화하고 나서 많은 한인들의 주의가 요구됩니다. 이어서 전상희 기자입니다.
본격 여름철 여행 시즌을 맞아 미국과 한국을 오가는 방문객이 늘어나는 가운데 연방당국은 농업과 생태계 보호, 공중보건 유지를 위해 식품류 반입에 대한 규제 규정 시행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을 방문했다 엘에이 국제공항으로 입국한 한인 김모 씨는 한국에서 선물로 받은 육포가 포함된 선물 세트를 수화물 가방 안에 넣었다 이를 압수당했습니다.
또 한국에서 워싱턴 디씨 덜레스 국제공항으로 입국한 한인 이모 씨는 수화물 가방에 음식을 가져오던 사람들이 대부분 이 차 검색대로 옮겨져 심사를 받았고 음식물은 전부 몰수됐다고 전했습니다. 또 다른 한인 김모 씨도 입국 심사관이 가방 안에 음식물이 있는지 구체적으로 물었다며 웬만하면 한국에서 구입한 음식물은 가져오지 않는 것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에이비씨 세븐 뉴스는 당국이 여행자들에게 반입 금지 물품에 대한 강력한 경고를 보냈다고 보도했습니다. 씨비피는 모든 식품 및 농산물은 반드시 신고해야 하며 금지 및 제한되는 품목으로는 육류, 생과일과 채소, 식물, 씨앗, 토양, 동물성 또는 식물성 재료로 만들어진 제품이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한인들이 한국에서 많이 구입해오는 만두, 순대 등과 같은 육류 가공식품과 인삼, 말린 고추, 에프디에이 인증이 없는 의약품이나 한약재 등도 반입 금지 품목입니다. 육류, 라면, 찌개, 국, 카레 등의 식품과 일부 유제품도 포함됩니다. 세관 신고서에 식품류가 있다고 기입했을 경우에는 반입 금지 물품에 대한 압수 및 폐기로 끝나지만 세관 신고서에 기입하지 않은 상태에서 적발될 경우 최대 천 달러까지 벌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KBTV News 전상입니다.
뉴저지주 서던 오션 메디컬 센터 간호사들이 인력 충원 문제 등과 관련해 새로운 계약 협상이 체결되지 않을 경우 오는 유월 구일부터 파업에 돌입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뉴저지 메나호킨에 위치한 서던 오션 메디컬 센터의 간호사들이 해켄색 머리디언 헬스 측과 인력 충원 문제를 놓고 갈등을 겪고 있습니다. 지난 사월 해당 병원에 소속된 간호사 가운데 구십팔 퍼센트에 해당하는 약 삼백오십 명의 간호사가 파업을 승인하면서 간호사 대규모 파업에 대한 우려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노조 측은 인력 충원 협상이 이행되지 않을 경우 유월 구일을 기점으로 파업에 돌입하겠다는 공식 통보를 병원 측에 전달한 상태입니다. 노동관계위원회 규정에 따라 보건의료기관은 예고 없이 파업에 돌입할 수 없으며 최소 십 일 전에 파업을 예고해야 합니다. 이번 협상의 핵심 쟁점은 간호인력 충원 배치 수준입니다. 노조 측은 지난 이월 십일부터 협상을 시작했으며 지속적으로 안전한 간호 환경을 위한 인력 충원을 요구해왔습니다. 파업 동참에 서명한 한 간호사는 현재 병원 내 간호인력 부족 문제는 모두가 아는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해킨색 머리디언 헬스는 인력이 부족하다고 말하는 우리 병원이 문제라고 주장했다고 비판했습니다. 이어 이제 막 간호대학을 졸업한 신규 간호사들이 한 번에 일곱 명, 여덟 명의 환자를 전담해야 하는 상황인데 이는 숙련된 간호사에게도 벅찬 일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한편 병원 측은 성명을 통해 간호사 파업에 돌입한다 해도 병원은 지속해서 운영될 것이며 대체 간호사 인력이 배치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사 년 조셉 비탈 주 상원 의원과 아네 퀴아노 하원 의원이 환자당 필요한 간호 인력 비율을 법으로 제정하는 법안을 발의한 바 있지만 해당 법안은 위원회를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대형 로펌 출신의 한인 변호사 최 씨가 급여 보호 프로그램 부정수급 혐의로 기소된 후 수사 중 갑자기 사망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최 씨가 사망한 데 따라 검찰은 공소를 취하한 바 있는데요. 그런데 최근 연방법원이 최 씨가 팬데믹 기간 동안 부정수급한 피피피 대출금 및 관련 자산에 대해 몰수 명령을 내렸습니다. 전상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 변호사는 뉴욕에서 벤처 스타트업 회사인 택시테크를 공동 창업했던 인물로 부정수급 혐의와 관련해 기소된 후 수사 중 갑자기 사망해 검찰이 공소를 취하한 바 있습니다. 법무부에 따르면 연방법원 마이클 파비아스 판사가 당시 마흔팔 세 최모 씨가 소유했던 칠백만 달러의 현금과 부정수급한 돈으로 매입한 시가 이백만 달러 상당의 주택에 대해 자산 몰수형 판결을 내렸습니다. 뉴저지주 법률 매체 로우닷컴에 따르면 최 씨는 유명 로펌인 데커트 출신으로 지난 이천이십 년 구월쯤 은행 사기, 허위 신청서 제출, 신분 도용, 자금 세탁 등 피피피 관련 사기 혐의로 체포된 후 보석금을 내고 가택 구금 상태로 있던 중 이천이십이 년 갑작스레 사망했습니다. 당시 최 씨의 변호인과 연방검찰 측은 모두 최 씨의 자세한 사망 경위에 대해 밝히지는 않았습니다. 이번 법원의 결정은 지난해 오월 육일 연방검찰이 숨진 최 씨에 대해 동결돼 있던 자산과 관련해 몰수 소송을 제기한 데 따른 것입니다. 알리나 하바 연방검찰 뉴저지 지검검사는 최 씨는 지난 이천이십 년 사월부터 이천이십 년 팔월까지 피피피 프로그램을 통해 총 팔백구십칠만 천사백오십칠 달러를 부정수급했다며 최 씨는 이 돈을 가족 명의로 개설된 여러 계좌에 분산해서 넣은 후 자금을 세탁했고 이 돈을 부동산 매입 등 사적인 곳에 사용해왔다고 전했습니다. 검찰의 몰수 소송과 법원의 최종 판결은 최 씨가 숨진 후 유족이 동결 자산에 대한 해지 또는 소유 등을 주장하면서 불거진 것으로 보입니다. 소장에 따르면 당시 최 씨는 팬데믹 기간 동안 뉴욕의 스마트 러닝, 뉴저지의 에듀클라우드 등 세 곳의 교육 사업체 명의로 피피피 대출을 신청했습니다. 당시 최 씨가 부정수급한 대출금으로 주택을 매입했던 지역은 뉴저지주 크레스킬 지역입니다. 또 최 씨는 당시 이 돈으로 아마존, 테슬라, 애플 등의 주식 등을 매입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KBTV News 전상희입니다.
아칸소주 웨스트 멤피스에 위치한 한 초등학교 유치원 졸업식 행사 도중 학부모들이 격렬한 몸싸움을 벌이며 순식간에 현장이 아수라장으로 변했습니다. 주변에 있던 아이들이 울면서 멈추라고 소리치는 모습도 포착돼 비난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팔 일 아칸소주 웨스트 멤피스에 위치한 포크 초등학교에서 열린 유치원 졸업식에서 학부모들 간의 대규모 싸움이 발생했습니다. 어른들의 난폭한 싸움을 목격한 아이들은 울면서 그만하라고 소리치는 모습도 고스란히 영상에 담겨 아이들에게 모범이 돼야 할 어른들이 아이들의 졸업식을 망쳐버렸다는 비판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영상에는 여러 남성과 여성 성인이 난투극을 벌였고 다른 학부모들은 다급히 아이들을 위험한 상황에서 보호하기 위해 피신시키는 모습이 담겼습니다. 학교 관계자 및 다른 학부모들이 개입하면서 상황은 가까스로 진정됐습니다. 다행히 부상자는 발생하지 않았으며 아직까지 왜 싸움이 일어났는지 정확한 다툼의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이에 지역 학부모들은 아이들 행사에 참여해 이처럼 난폭하고 부끄러운 모습을 보인 사건에 연루된 학부모들에게 법적 처벌을 내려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웨스트 멤피스 교육청의 에릭 포이스터 교육감은 이번 사건을 강력 규탄하고 나섰습니다. 포이스터 교육감은 학교 내 씨씨티비 영상뿐 아니라 음성까지 녹음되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며 관련자들의 신원도 모두 파악한 상태라고 전했습니다. 교육청은 싸움에 연루된 성인이 총 다섯 명이라며 해당 다섯 명의 신원을 경찰에 전달한 상태로 수사당국의 무관용 원칙을 요청한 상태입니다. 웨스트 멤피스 교육청은 공식 성명을 통해 우리 학생과 교직원 그리고 학교 시설의 안전은 최우선 과제라며 학부모, 학생, 교직원, 방문객 그 누구라도 교육 환경을 위협하거나 혼란을 일으키는 행동은 절대 용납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포이스터 교육감은 아이들에게 악한 사례를 보인 어른들의 행동을 강력 비판하며 법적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또 몸싸움에 연루된 성인들에 대해 즉각 학교 출입을 금지했습니다. 단 자녀의 등하교 시에만 제한적으로 출입을 허용한 상태입니다.
태미 브루스 국무부 대변인은 브리핑에서 비자 신청자의 소셜미디어 활동 검증 시스템 도입에 관한 새로운 규정을 준비하고 있다고 밝히면서 신규 유학생 비자 인터뷰 신청 중단은 일시적이라며 곧 재개될 것이라고 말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비자 발급을 위한 절차가 신청과 인터뷰 두 단계로 이루어진다고 밝히고 지금도 비자 신청은 가능하다며 비자 인터뷰 일정이 있는지 정기적으로 확인해 볼 것을 권장한다고 전했습니다. 오늘 오전 트랙터 트레일러가 리치필드 아파트 건물과 전선에 충돌하면서 주민들이 대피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트레일러는 오전 두 시 오십 분쯤 먼저 승용차를 들이받은 후 브로드 애비뉴에 있는 건물로 돌진했습니다. 피해를 입은 건물은 약 오십 세대가 거주하는 아파트로 건물 안에 있던 거주자들이 한밤중에 대피하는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이 사고로 정전이 발생해 천오십오 명 이상의 주민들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사고 차량 운전자와 소방관 한 명은 병원으로 이송됐고 안정을 되찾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맨해튼 교통 혼잡료 프로그램이 최소 올해 십이월까지는 유지될 전망입니다. 루이스 리먼 뉴욕 남부 연방법원 판사는 트럼프 행정부가 뉴욕시 교통 혼잡료 프로그램을 중단시키기 위해 연방 자금 지원을 철회하려는 시도를 막는 예비 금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전날 리먼 판사는 교통 혼잡료 프로그램에 대한 연방정부의 개입을 막는 임시 금지 명령을 내렸는데 하루 만에 이를 예비 금지 명령으로 전환해 더 강력한 법적 조치를 취한 것입니다. 이번 예비 금지 명령은 올해 십이월까지 유효합니다. 한편 메트로폴리탄 교통공사 자료에 따르면 교통 혼잡료 프로그램으로 지난달에만 오천육백칠십만 달러, 시행 이후로는 이억 천칠백오십만 달러의 수입을 올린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워싱턴주 타코마시 교외에 있는 해리 토드 공원에서 이십팔 일 밤 총격 사건이 발생해 일곱 명이 총상을 입었다고 경찰이 발표했습니다. 부상자 가운데 세 명은 중상으로 생명이 위독한 상태라고 경찰은 밝혔습니다. 총격 사건이 일어났을 때 공원 안에는 백여 명의 사람들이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수사관들은 아직 총격범들의 수도 알 수 없고 피해자들을 고의로 조준 총격했는지도 확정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아직 용의자로 체포된 사람은 없습니다.
잠시 후 커뮤니티 브리핑을 전해드립니다.
이어서 환율과 증시 전해드립니다. 잠시 후 뉴욕과 뉴저지 날씨 전해드립니다. KBTV News nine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